안녕하세요. 행복을 짓는 손입니다. 오늘은 시원한 원피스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길이 117, 폭이 150, 60인치 원단입니다. 내장을 만들어 직선을 긋고 원피스 총기장을 정합니다. 앞쪽에도 치수가 어긋나지 않게 같은 방법으로 표를 해줍니다. 표를 해준 곳마다 선을 그어 놓습니다. 직선과 앞품선 교차점에서 3.5cm 아래로 내려온 점에 맞춰 선을 그어줍니다. 1.5cm 내린 점에서 직각으로 1cm 내려주고 뒷목점은 3cm 정도 평행선을 그은 다음 둥글게 목선을 그려줍니다. 어깨점에서 1cm 안으로 들어오고 진동을 2등분 한 점에서 1.5cm 들어와 표를 합니다. 품선과 뒷품선 사이에 직각점에서 2.5cm 올라와 표를 해둔 점을 따라 그려줍니다. 등 쪽으로 8.5cm 들어와 주름끈을 넣을 곳을 정합니다. 곡자로 가슴선 아래 원피스 몸판을 그려줍니다.
등 길이 점에서 1.5cm 안으로 들어오고 원피스 밑단에서 10cm 들어와 위에 표 한 점과 연결하여 그려줍니다. 채도 선을 따라 잘라줍니다. 뒷판을 조심히 살짝 들어서 접어놓고 앞 목둘레 내림을 합니다. 앞 목둘레 내림은 6cm로 하고 앞품 진동선에서 1.5cm 들어옵니다. 들어온 선을 따라 잘라줍니다. 먼저 8.5cm 들어온 선 가위밥 줍니다. 뒷판을 3cm 올린 다음 옆선을 향해 약간 곡선으로 도려냅니다. 재봉이 편하게 핀으로 고정시켜 줍니다.